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열정은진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한국어로 읽는 몽골 동화 엄지 명궁수 같이 읽어볼게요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옛날 옛적 어느 땅에는 일곱 개의 해가 하늘에 떠 있었어요. 세상이 너무 뜨겁고 엄청난 더위 때문에 사람들이 무척 힘들어했어요. 그런데 그 땅에는 활을 아주 잘 쏘는 엄지 명궁수라는 젊은 명궁수가 살았습니다. 일곱 개의 해를 모두 없애주세요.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이 명궁수를 찾아와 부탁했어요. 그러자 명궁수는 일곱 개의 해를 모두 없애주마. 내 활로 일곱 해를 없애지 못하면 내 엄지손가락을 자르고 물도 풀도 없는 어두운 땅 속에 사는 동물이 될 것이다. 라고 사람들과 약속했어요. 그러고는 늠름하게 말을 타고 동쪽을 향해 달려갔습니다. 명궁수는 높은 산에 올라갔어요. 활을 꺼내어 동쪽에서 서쪽까지 하늘에 뜬 일곱 개의 해를 하나씩 쏘기 시작했습니다. 슝슝슝. 여섯 번째 해를 쏘고 마지막 해를 향해 활을 힘껏 당겼습니다. 하지만 활은 명궁수 앞을 날아가던 제비 꼬리에 맞고 말았어요. 그것을 본 마지막 해는 산 너머로 숨었습니다. 그 후로 부채 모양의 제비꼬리가 갈라져서 두 개로 되었답니다. 엄지명궁수는 제비한테 무척 화가 났어요. 그래서 제비와 마지막 해를 찾으려고 날쌘 말을 타고 달렸어요. 말이 달리면서 말했어요. 새벽부터 밤까지 달려 제비를 쫓아가지 못하면 내 앞다리를 잘라서 사람이 살지 않는 곳에 버려라. 하지만 제비를 잡지 못한 채 밤이 되었습니다. 화가 많이 난 명궁수는 말의 앞다리를 잘라버렸어요.
약속을 지키지 못한 젊은 명궁수는 결국 엄지손가락을 자르고 물도 풀도 없는 어두운 땅 속에 사는 우두척이 되었습니다. 지금도 우두척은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질 때에만 남은 해를 쏘려고 굴에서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일곱 번째 해가 산 너머에 숨어서 이때부터 세상에 낮과 밤이 생겼답니다. 오늘 동화 재밌게 읽었나요? 다음에도 열정은진쌤과 재밌는 동화 함께 읽어요. 안녕!